안녕하세요. 저는 하랑쮸 하랑뽀의 하랑선생님이에요. 지금부터 하랑뽀 일 호 구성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하랑뽀는 매월 놀이북 포함 다섯 가지 교구와 함께 기본 생활 습관과 안전교육까지 하나의 가방 안에 제공됩니다. 그럼 구성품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놀이북이에요. 앞으로 나올 교구들을 포함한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교재를 펴시면 상단 오른쪽에 문구가 나오는데 붙임딱지라고 써져 있는 것은 맨 뒤쪽에 스티커 붙이는 것을 의미해요. 이렇게 각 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로 활동을 진행하시고 멀티라고 나와 있는 것은 큐알코드를 스캔해 활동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교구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언어 교구로 그림책이에요. 그림책 주제에 맞는 반복적인 친구 소개를 통해 친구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또 매호마다 그림책 맨 뒤편에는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요소들이 숨어져 있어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는 요소를 기대하며 그림책을 볼 수 있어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감각과 신체 교구로 사파리 버스와 동물 블록이에요. 아이들과 함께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 동물의 이름을 알아보고 동물탑을 쌓아보기도 해요. 어? 동물 친구들이 사파리 버스에 타고 싶대. 어서 태워주자 라고 하며 동물 친구들 자리에 맞춰 버스에도 태워주며 다양한 감각을 경험해요. 동물들을 태운 사파리 버스를 끌어보고 꽃을 돌리고 실로폰 치기 등 다양한 신체 활동 또한 경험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역할교구로 아이들의 애착 인형으로도 쓰이고 있는 하랑뽀 인형이에요. 일 호에서는 뽀 인형이 제공되고 이 호부터는 턱받이, 기저귀 등 아이들이 역할놀이를 할 수 있게 다양한 소품이 제공됩니다. 그러니 이 뽀이 인형은 가정으로 보내지 마시고 꼭 원에 두고 사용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예술교구로 생일책이에요. 생일책은 어린이날 선물로 제공되는데요. 스티커를 이용해 케이크도 꾸며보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생일 파티하는 것도 살펴봐요. 팝업북으로 펼쳐지는 예쁜 케이크와 함께 촛불도 불고 큐알코드를 통해 나오는 노래로 생일 축하송도 부르며 기억에 남을 만한 생일 파티를 만들어주세요. 특히 예술교구 이 호부터는 매달마다 다른 그림의 모양판이 제공돼요. 모양 조각의 선을 따라 그리며 다양한 형태의 모양을 인지할 수 있고 모양 조각을 크기에 맞게 붙이고 배경을 꾸며봄으로써 아이들의 예술 경험이 성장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본 생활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마음 보따리 카드와 안전교육을 하실 수 있는 안전화보와 극장판, 그리고 안전지킴이 손인형이 제공됩니다. 마음 보따리 카드는 원에서 활동 후 가정으로 보내시면 되고요. 안전교육은 선생님들께서 안전맨이 되셔서 재밌게 교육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품 모두 큐알코드가 그려져 있는 부분은 큐알코드로 또는 유튜브와 홈페이지 노벨과 개미 플러스 닷컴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랑쮸 하랑뽀의 주제가를 부르며 아이들과 즐거운 활동 해보세요.